제10장 무덤병에 얹힌 그림자와 숲의 속삭임. 그것은 도자기 무덤병이었고 그 머리는 란젠펑이 풀어낸 것이 아니었다. 란젠펑 손에는 이상한 관모가 있었다. 그 모자는 나무로 만든 것이었고 무덤병 머리에 붙어 있었다. 방금 란젠펑이 두 다리를 휘두르며 모자를 풀어냈다. 무덤병은 많이 봐왔기에 비록 스타일이 달라도 표면의 특성만으로도 그것이 지하 밀폐 환경에서 나온 것임을 확신할 수 있다. 색이 거의 다 바래버렸고 출토 후 급속히 산화되는 단계는 이미 지나간 듯하다. 그러나 이 무덤병은 한눈에 보아도 매우 특이했다. 왜냐하면 그 몸에 현대인의 옷을 입히고 심지어 얼굴에도 다시 화장을 한 듯했다. 이목구비가 새롭게 그려졌다. 마치 장난처럼. 이 옷이 누군가 얹은 것임은 확실하고 얼굴에 그린 화장도 최근에 한 것으로 보이며 이 팀 중 누군가가 한 짓일 것이다. 사용된 안료색은 기이하고 어디서 나온 건지 알 수 없다. 무덤병이 매우 커서 옷을 입히니 마치 배꼽을 드러낸 2미터짜리 거인처럼 보였다. 역겨운 것은 그 옷 주머니에 음식이 가득 차 있었고 음식은 거의 모두 곰팡이가 피어 부패해 있었으며 알록달록했다. 이게 대체 무엇인가? 내 안의 기이함은 극심했고 직감적으로 이 일은 결코 간단하지 않다고 느꼈다. 이 도자기 무덤병이 이런 식으로 여기 나타난 것은 이상했다. 그것이 주는 몸의 불편함은 이전에 겪었던 모든 기이한 사건들을 뛰어넘었다. 나는 수년간의 탐험이 내 속에 나만의 잠재의식을 형성했다고 생각한다. 내 잠재의식은 뭔가를 감지했지만 머리는 알아차리지 못한다. 나는 몇 발짝 물러섰고 자세히 살피고 싶지도 않게 란젠펑에게 말했다. 해가 뜰 때까지 기다려. 시신이 갑자기 스스로 움직였고 갑자기 나타난 그 도자기 무덤병. 이 숲은 평범해 보이지만 분명 무언가가 있다. 이렇게 어두운 환경에서는 더 이상 조사하기에 부적합하다. 일단 밖으로 나가자. 란젠펑이 나를 힐끗 바라보았다. 그의 표정은 내 직감이 옳았음을 증명했고 역시 그도 상당히 신경 쓰고 있었다. 그는 손전등으로 시신을 비추었지만 시신은 모두 고개를 숙인 채 움직이지 않았다. 그는 잠시 머뭇거리더니 말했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 무슨 일인가? 나는 즉시 주변을 살폈다. 손전등을 휘두르며 어디를 봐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술을 가져와. 뭐라고? 란젠펑이 그 도자기 무덤병을 가리키며 말했다. 술, 불 붙이는 용도야. 빨리. 나는 바로 이해하고 숲의 어둠을 바라보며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좋다. 나는 이미 어둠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다리로 뛰어달리기 시작했다. 숲은 너무 어두워서 마음속에 외쳤다. 친구들아, 나를 진지하게 몰아붙이지 마라. 나중에 고통받는 건 너희다. 이번에는 이상하게도 순조롭게 숲을 빠져나왔다. 뚱뚱한 사람은 요리를 거의 끝냈고 나에게 말했다. 찍는다. 형이 나가서 밥을 먹게 했어. 자꾸 부추기지 말라니까. 그는 요리를 하면서 술을 마시는 습관이 있었고 나는 그가 반병의 맥주를 잡고 있는 것을 보고 바로 빼서 그의 술주머니를 잡아챘다. 그는 이것을 강도라며 크게 소리쳤다. 나는 몸을 돌려 다시 숲으로 달려 들어갔다. 들어가자마자 나는 멍했다. 란젠펑의 손전등이 꺼졌다. 눈앞은 캄캄했고 방향 감각을 잃었다. 그가 어디에 있는지도 모른다. 손전등이 꺼지면 분명 뭔가 일어난다. 나는 생각을 정리하고 순간 차분해졌다. 스스로 비웃으며 웃었고 손전등도 끈다. 어둠 속을 손으로 더듬으며 걸었고 의도적으로 청각을 확대해 주의를 집중했다. 그의 행동을 흉내내는 것이 더 안전하고 자신을 숨길 수도 있다. 숲은 캄캄했지만 나는 곧 사방의 움직임을 들었다. 6, 7분 정도 걸어 숲 깊숙이 들어갔고 갑자기 무언가에 부딪혔다. 손을 뻗어 만져보니 그 형태가 바로 앞에 있던 도자기 무덤병과 똑같았다. 몇 번 더 만져보니 그것이 바로 그 무덤병이라는 것을 깨달았다. 그런데 지금은 앞에 어둠 속에 왜 이렇게도 불현듯 부딪힌 걸까? 하지만 지금은 앞서와 달랐다. 내가 만졌을 때 그 무덤병이 입고 있던 옷은 란젠펑이 방금 입던 후드였다는 것이다. 란젠펑의 옷감은 내가 매우 익숙했다. 일반적인 방한복과는 다르다. 나는 순간 멈칫했다. 왜 란젠펑이 그 옷을 그 몸에 걸쳐 입혔는지 혹은 다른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난 건지 궁금했다. 나는 몇 걸음 물러섰고 잠시 망설이다가 손전등을 켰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반드시 알아야 했다. 빛이 밝아지는 순간 옆에서 한 사람이 튀어나와 내 손전등을 부수고 우리 둘을 끌어당겨 옆에 어둠 속으로 굴러 들어갔다. 나는 들어올려지며 그가 물었다. 술, 놔. 나는 바로 뚱뚱한 사람의 소주병을 건넸다. 그는 마치 한 번에 뚝딱 뚜껑을 뜯어 마셨다. 나는 습관처럼 빛나는 라이터를 휘두르며 그에게 건네자 그는 흰 술을 쏟아 부었다. 거대한 폐활량으로 거대한 불꽃을 내뿜으며 나는 불빛 속에서 그 무덤병의 머리가 우리 앞에 돌진하는 것을 보았다. 뒤에서는 뭔가가 뱀의 목처럼 늘어져 지느러미 같은 얇은 막으로 펼쳐졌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벨을 켜주세요. 더 많은 아름다운 이야기가 곧 너와 이야기들 채널에 찾아옵니다.